명사의 레토릭, 오늘은 에이브러햄 Licoln 대통령의 게티즈버그 연설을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의 목소리는 감미로운 바리톤의 음성이 아니었습니다. 링컨은 강한 켄터키 억양에 높고 카랑카랑한 목소리였습니다. 그래서 얼핏 생각하면 훌륭한 연설가로 불리한 조건을 가진 듯합니다. 미국 헌법 위반자들과 그들의 후계자들은 고전적 수사학에 지나칠 정도로 빠져 있었습니다. 미국 독립혁명 지도자 새뮤얼 애덤스는 흠없이 완결한 라틴어로 졸업 논문을 작성했고, 알렉산더 해밀턴은 비망록에 데모스테네스의 글을 그대로 베껴두었다고 했을 정도였습니다. 미국에서 로마의 고전은 단순히 문학의 시금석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독립전쟁을 서술하는 과정에서 영국을 오만하고 타락한 후계 로마 제국으로 그린 반면 미국의 건국자들은 로마 공화국의 가치를 따르고 있다고 자처했습니다. 바로 이런 토대 위에서 링컨이 등장했습니다. 링컨은 켄터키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독학을 했습니다. 그는 전임자들처럼 고전을 통해 자신의 지적 이미지를 내세울 만한 환경에서 자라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영리하고 호전적이며 호리호리한 시골의 변호사였습니다. 마치 노무현 대통령을 연상하게 합니다. 링컨의 연설 스타일은 남달랐습니다. 그리스 로마풍의 장식어구를 최대한 구사하려고 했던 전임자들과 달리 장식적 기교를 최대한 줄였습니다. 고전적인 수사를 명쾌한 일상어와 결합시켰고 기록원의 어깨를 허물없이 툭 치며 표현의 무게감을 상쇄시키곤 했습니다. 수사적으로 가장 인정받은 링컨의 연설은 바로 게티즈버그 연설이었습니다. 천팔백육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미국 남북전쟁 중에 벌어진 게티즈버그 전투에서 숨진 병사들을 기리는 국립묘지 봉헌식에서 나온 연설이었습니다. 그런데 게티스버그에서 주 연설은 링컨이 아니었습니다. 이날 주 연설은 당대 가장 뛰어난 연설가로 꼽혔던 고전학자 에드워드 에버렛이었습니다. 링컨은 여섯 번째의 헌정사를 맡았습니다. 일종의 링컨은 보조 역할이었습니다. 에버렛이 연설을 마친 후 행사의 후반에 나와 부탁받은 대로 적절한 몇 마디만 하면 되었습니다. 에버렛의 두 시간에 걸친 장황한 주 연설 이후 링컨이 등장했습니다. 링컨은 죽은 아들을 애도하기 위해 모자에 검은 띠를 두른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그는 단 몇 분 만에 이백오십여 개의 단어를 사용하여 연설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청중에 전달된 그 적절한 몇 마디는 지금까지도 미국 역사상 가장 영향력 높은 수사로 꼽힐 만큼 훌륭했습니다.
다음은 연설의 전문입니다. 게티즈버그 연설. 지금으로부터 여든하고 일곱 해 전에 우리의 선조들은 자유의 이념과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났다는 명제를 받들어 이 대륙의 새로운 나라를 탄생시켰습니다. 현재 우리는 내전을 겪으며 그런 이념과 명제에 의해 세워진 이 나라가 오랫도록 지탱할 수 있을지 시험을 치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 내전의 격전지에 모였습니다. 전투지의 하나인 이곳에서 나라를 살리기 위해 목숨을 바친 이들이 편히 쉴 수 있도록 마지막 안식처를 봉헌하기 위해 이렇게 모였습니다. 이는 마땅히 그리해야 할 아주 적절하고 타당한 행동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땅을 봉헌하고 축성하고 신성하게 만들 만한 힘이 없습니다. 살았거나 죽었거나 이곳에서 목숨 걸고 싸웠던 용감한 그들이 이미 이곳을 신성한 땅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우리의 보잘것없는 힘으로는 감히 그 신성함을 더 보태거나 뺄 수 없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지금 여기 모여 무슨 말을 했는지 관심을 갖지도 오래 기억하지도 않을 테지만 그들이 여기서 펼친 용감함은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들이 할 일은 따로 있습니다. 이곳에서 싸운 이들이 이토록 고결하게 이루고자 했으나 아직 이루지 못한 임무를 완수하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남겨진 그 위대한 임무에 헌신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몫입니다. 명예롭게 죽어간 이들을 본받아 헌신의 의지를 더욱 굳게 다져 그들이 마지막까지 온 힘을 바쳐 지키고자 하는 대의에 우리 자신을 바쳐야 합니다. 그리고 굳게 다짐해야 합니다. 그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가호 아래 이 나라가 새로운 자유의 탄생을 맞이하도록 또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가 이 지상에서 결코 사라지는 일이 없도록 힘쓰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해야 합니다. Licoln은 주 연설이 아니었음에도 게티스버그 봉헌식의 참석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아내가 얼마 전에 아들을 잃은 슬픔으로 히스테리 증상을 보이기 직전이었는데도 제 시간에 도착하기 위해 예정보다 하루 일찍 워싱턴을 떠났을 정도였습니다. Licoln은 연설문에 시간을 들여 세심하게 다듬었습니다. Licoln은 연설문 작성뿐만 아니라 낭독까지도 신경을 썼습니다. 실제로 자신이 연설할 장소의 구조를 알기 위해 묘지 설계사에게 도면을 부탁했다고도 합니다. 이런 사실로 미루어 보아도 연설문에 얼마나 관심을 기울였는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연설은 레토릭, 수사 관점에서 보아도 역사적인 걸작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감동적인 구절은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입니다. 이 어구에는 트리콜론, 액식어법, 맺은말의 글귀를 반복하는 결코 반복이 한데 어우러져서 귀에 아주 쏙쏙 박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링컨은 게티스버그 전투에 얽힌 자세한 내용과 정치 문제는 거의 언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고유명사나 기술 형용사 같은 것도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마땅히 그래야 할 아주 적절하고 타당한 행동입니다. 라는 구절에서는 겸허하고 직설적인 문구로 깊은 인상을 줍니다. 게다가 거미줄처럼 잘 연결된 짜임새도 인상적입니다. 이념, 헌신, 신성하게와 같은 어구를 반복했으며 또 우리와 그들, 살았거나 죽었거나 같은 대구법으로 문장과 문장을 탄탄하게 이었습니다. 탄생, 죽음, 부활의 이미지를 기본 틀로 삼아 나라의 탄생, 군인의 죽음, 자유의 새로운 탄생을 구체적으로 그려냈습니다. 의식적이든 아니든 이 구성은 고대 아테네의 추도사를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먼저 고인들을 칭송하고 고결한 선조들과 유대를 다진 후 그 자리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고인들이 이룬 위업을 새기며 슬픔을 억누르라고 요청하는 동시에 살아있는 자들에게 아직 완수되지 못한 일을 이어가도록 요구했습니다. 링컨의 연설은 간단 명료하며 추상적이면서 은근하고 강렬했습니다. 링컨의 연설은 문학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대걸작이었습니다. 특히 헌법 개정을 은근히 내비친 부분은 재치가 돋보입니다. 수사를 통해 감정적으로 설득을 유도했고 정치적 입장을 조용히 밝히면서 전쟁의 원인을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재정의했습니다. 남북전쟁은 미국을 단결시키고 헌법을 받들려는 희망에 따라 치러진 것이지 남부 사람들이 즐겨 말하는 대로 흑인 노예제를 폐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링컨은 헌법의 글귀가 아닌 헌법의 정신에 호소하여 헌법이 독립선언서의 정신을 뼈대로 삼는다는 그의 정치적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링컨은 노예제도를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고도 미묘하고 회고적인 방식으로 노예제도 폐지를 남북전쟁의 대의로 만들었습니다. 한마디로 링컨의 게티스버그 연설은 파토스를 자극하고 영리하게 로고스를 구사하여 불확실하고 잠정적인 승리에 그쳤던 게티스버그 전투를 미국 자유의 역사의 전환점이 되는 순간으로 승화시켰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링컨의 연설은 상당한 혹평을 받았습니다. 역사가 게리 윌슨은 이 연설을 거대한 사기라며 수천 명의 인파 속에 섞여 있던 이들은 깜빡 속았다고 했으며, 특히 정치인의 수사는 입장에 따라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면 우리나라의 속칭 보수라는 사람들의 수사를 연상하게 합니다. 지금까지 레토릭, 세상을 움직이는 설득의 비밀 이 부 설득의 고수의 에이브러햄 Licoln 편을 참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잘된 수사는 강력한 힘을 가지지만 또한 진영의 논리에 따라 극명하게 달리 보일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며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